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시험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때 이해하지 못할 때 짜증 부릴 게 아니라 원망할 게 아니라 그런 상황에는 기도가 자극돼야 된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해요. 자, 그러면 시험을 대하는 태도 두 번째, 어떤 결과가 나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우리에게 그렇게 믿음으로 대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삼 절에 보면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기 안단 말은 믿음의 시련은 반드시 인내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이 튼튼하고 건강해서는 어, 피트니스에 가서 역기도 들고 아령도 들고 그 다음에 팔굽혀 하기도 하고, 물론 거기 안 가도 운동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죠. 그러니까 어느 과정들을 훈련을 통해서 튼튼해지고 지구력을 생기고 인내력을 길러지는 것처럼 이 믿음도 시련을 통해서 영적 인내력을 갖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시집가는 딸에게 어머니가 진주를 주는 관습이 있대요. 우리는 안 그러죠? 서양에서는 이 관습을 주는데 이 진주, 그 진주를 얼어붙은 눈물이라고 불렀어요. 그 이유는 딸이 시집가서 흘려야 할 많은 눈물을 상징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여자가 시집가는데 흘려야 할 눈물을 진주, 눈물인 이 진주를 선물로 주었을까? 그 이유는 진주의 생성 과정에 있어요. 진주는 땅에서 캐는 게 아니라 바다의 조개에서 생겨요. 조개 속에 모래가 들어오면 조개는 어, 낙하라는 물질을 만들어 자기 체내에 들어온 모래를 싸 바르기 시작해요. 이렇게 해서 낙하가 많이 덮을수록 진주는 커지고 값도 비싸져요. 그리고 이 낙하는 아주 작은 양이 천천히 생성되기 때문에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수개월 걸리고 그것은 큰 것은 몇 년을 이루어야 그런 진주가 나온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조개 속에 이물질이 들어가도 다 진주가 되는 건 아니에요. 조개 속에 모래알이 들어가면 조개는 두 가지 반응을 일으킨대요. 하나는 낙하를 생산해서 코팅 작업을 시작하는 반응과 다른 하나는 모래알을 무시해버리는 반응이 있는데, 이 경우는 수개월 내지 수년에 걸친 고생은 안 해도 되지만 그 모래알 때문에 조개가 병들고 그리고 죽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자, 조개의 선택은 뭐냐? 자기 몸에 들어온 모래알을 받아들여 진주를 만드냐? 그렇지 않으면 자기 몸에 들어온 모래알을 무시하고 서로 피차 망하느냐? 이게 조개가 선택할 부분이다. 아프지만 자기 몸에서 액을 뽑아서 그 낙하라는 성분을 통해서 그 상처난 부분을 감싸고 그 다음에 이물질을 감쌀 때 아름다운 진주가 되듯이, 여러분, 여러분의 때로는 고난을 당할 때, 시험을 당할 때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왜 시험을 허락한지 아세요? 감당할 만하니까 허락했다가요. 아멘 됩니까? 시험은 그냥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감당할 만하니까 시험을 주신 거야. 그래서 감당치 못하면 피할 길도 주신다고 했고 감당케도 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면 성령께서 올바른 인도 역사가 일어난다고 해요. 자, 시험은 어, 세 번째 뭐냐? 인, 어떤 자세를 가지냐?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요. 자, 여기 보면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한번 읽자고요. 사 절. 자, 읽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가 세 가지를 만들어 와요. 첫째는 온전해진다고, 두 번째는 구비하여지고, 세 번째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거 온전하다는 말은 완전해진다는 말이 아니라 점점 성숙해져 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견습공이 훈련을 잘 마치고 나면 정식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죠. 제가 한마디로 그런다냐. 한마디로 뭐냐? 복음의 일꾼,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과 이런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장하고 여러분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쓰시는 합당한 일꾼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구비해진다. 이 말은 모든 것이 갖춰진 상태를 구비했다고 이야기해요. 한마디로 믿음의 실은 우리 하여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사람을 만들어준다고 말이에요. 세 번째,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그 말은 시험을 기쁘게 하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영육간에 우리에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해요. 여러분, 모세가 애굽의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사십 년 동안 애굽에 살 때 모든 애굽의 학문으로 길러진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봤을 때는 모세보다 똑똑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모세는 뛰어나고 위대한 인물이에요. 아름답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봤을 때는 모세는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혈기로 결국은 사람을 쳐 죽이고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을 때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모세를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했던 거예요. 이 사십 년 모세 기간 동안에는 모세에게 이 사십 년 기간 동안은 자기 의가 빠지고 자기 부족함이 보이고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구나, 그 외로움 속에서 모세는 길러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해요? 혈기가 그렇게 방, 에? 방자했던 이 모세가 사십 년의 기간을 거쳐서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 짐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가는 출애굽의 인도자로, 안내자로 모세를 사용해 주셨다고 말해요.
그게 여러분이 여러분이 당하는 모든 시험은 힘든 것만 아니고 성숙한 신앙 인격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되고 그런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구하라고 했어요. 자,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읽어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라. 여러분, 여기 구하라는 이 말이 큰 소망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모든 것들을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내용이에요. 그게 먼저 무엇을 구하라고요? 근데 뭘 구하랄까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서 이 문제를 처리하게 해주세요. 돈을 주세요. 이게 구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렇게 잠언 말씀에, 잠언 말씀 보면 하나님 지혜는 어디서 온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잠언에, 잠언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더욱더 믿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다고 해요. 이것을 먼저 구해야 된다 해요. 여러분, 지식과 지혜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지식은 부분적이지만은 지혜는 종합적인 거예요. 그리고 그 지식을 잘 활용하는 방편, 능력이 바로 지혜예요. 이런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냐? 세상 지혜는 공부해서 얻을 수 있지만은 세상 지식은, 이런 지혜는 하나님의 신앙생활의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아야 된다. 아멘 됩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절대적인 믿음을 통해서 고백되어질 때, 기도할 때 얻어지는 그 지혜, 그 지혜가 있을 때 여러분 삶에 승리가 일어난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선택해야 될 갈림길이 얼마나 많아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성령님의 인도가 있어요. 이렇게 무응답도 응답이다 해요. 아멘 됩니까? 무응답하는 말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아멘 됩니까? 하나님께서 아직 그 내용을 허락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에? Wait, 기다리라 그 말이죠. 에? 기다리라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 내가 조급해서 내 감정에 이끌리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지혜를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주시기를 원한다고 해요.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여러분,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공동체 전체에게 이런 지혜를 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기를 원하고, 근데 주는데 어떻게 주냐? 후히 넘치도록 주신다고 해요. 이게 풍성하게 인색함 없이 준다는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오늘 내가 지혜를 구해서 채웠어. 자, 우리 세상 사람은 그렇죠. 어떤 부분이 에? 어려움이 당했어요. 아버지 저에게 오천만 원만 주세요. 어? 그래서 아버지가 자식에게 오천만 줘서 내일 와서 아버지 오천만 주세요. 그러면 몽둥이질 하죠.
그래요, 안 그래요? 혼나죠? 근데 하나님은 오늘 와서 구하든 내일 와서 구하든 더 넘치로 더 풍성하게 주시는 하나님. 후이 인사가 없이 더 풍성하게 준다고 해요. 여러분, 그 신뢰를 어디가 할 수 있냐? 우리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는 여호와 앞에 출입할, 아, 출입할 바를 알지 못한 작은 아이입니다. 하나님 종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이게 하나님께 뭐예요? 야, 너가 수도 구하지 않고 명예도 구하지 않고 부귀도 구하지 않구나. 근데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는데 거기다가 보너스로 모든 축복까지 같이 얹어서 주었다가 말해. 그래서 장수, 부귀, 영화, 권세, 명예까지 더 지혜뿐만 아니라 더 얹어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더 풍부하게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자식이 아버지한테 와서 예? 뱀, 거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자가 누가 있고 돌을 줄 자가 누가 있냐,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자가 누가 있느냐. 그것이 어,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내용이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꾸짖지 않는다는 그 말은 어제 구한 거 기도해도 오늘 또 기도해도 하나님은 또 내일 또 달라고 하나님이 구해도 하나님은 번거롭게 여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 자, 우리가 만일 남의 집에 가서 남의 아저씨한테 가서 에? 아저씨 우리 전세가 좀 대주세요. 아저씨 제 학비 좀 대주세요. 제 결혼 비용 좀 대주세요 하면 미쳤다고 이야기할까요? 저 정신 나간 놈이라고. 그죠? 근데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고요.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세요. 내 구하는 것에 하나님은 못 줘서 안 달라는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 더 이야기하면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요. 아멘 됩니까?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받으려면 두 가지를 잘해야 돼. 첫째 뭐냐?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한 마음을 가져야 돼. 내가 부족한데 누구한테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늘 자신이 부족한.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예배 들어올 때도 가난한 마음, 그 부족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심령 속에 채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채워지는 거예요. 그 부족한 사람이 더 은혜를 구하고 부족한 사람이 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죠. 그래서 더 부여지고 더 풍성함을 느낀다고 해요. 아멘 됩니까? 두 번째 뭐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감사하는 마음. 이런 감사는 환난의 방패요, 환난을 막는 방패요, 불평을 막아주는 바람막이와 같아요. 이 누가복음 보면 열 명의 문둥병자가 한센스병을 앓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받았는데 아홉 번 치유받자마자 뭐라고 어떤 생각하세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까라는 자기가 살아가는 거 생각했는데 한 명의 문둥병자는 어떻게 했어요? 고침받은 걸 제일 크게 여겼어요. 그러니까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엎드렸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다가요.
큰 은혜 속에서 작은 은혜의 어려움을 볼 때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멀리서 보면 장점만 보이죠. 가까이서 보면 단점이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단점은 감춰주고 장점만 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 감사의 말을 잃어버리지 말자. 불평, 불만, 원망의 말을 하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되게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감사의 언어가 모든 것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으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걸 볼 때 이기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잘 통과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며 범죄치 않아요. 어떤 사람이 잘 통과합니까? 하나님을 바라, 바라보는 사람들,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이 사람은 범죄치 않아요. 그 다음에 복을 받아요. 그 다음에 마음의 담력을 얻어요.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큰 지혜를 얻는 이런 역사가 주님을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아멘.